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들 화창한 봄날을 보내고 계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사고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할까 하는데, 사실 사고하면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고와 또 저희가 생각하는 사고가 좀 다릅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사고, 저희 중고차로 치면은 주요 골격, 이렇게 프레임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차량에 있는 뼈다구가 손상이 되면 사고로 들어갑니다.
음. 네.
제가 알고 있는 사고와는 다른데요. 어, 그냥 잠깐 가다 가볍게 이렇게 싹 스쳐가지고 어, 저 보험 처리했어요. 이거 사고 아닌가? 어, 맞아요. 사고예요. 그것도 사고인데 어, 중고차에서는 그걸 다 사고라고 하면은 아마 다 사고일 거예요. <laughs> 작은 거 뭐 오십만 원, 삼십만 원부터 백만 원까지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기준을 정한 거예요. 이건 법입니다.
음.
기준을 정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렇게 판단할 수 없는 기준에서 어, 이거를 제일 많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네.
사고차 과연 타도 될까요?
음.
타도 되고 안 타도 돼요. 내가 사고를 대하는 나의 태도와 관점이 좀 부정적인 사람이야 하면 안 됩니다.
음. 그쵸, 그쵸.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근데 나는 조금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고쳤으면 잘 타면 되지 뭐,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괜찮다.
음. 음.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서두를 깐 이유는 바로 오늘 이 차량 때문인데요.
음.
오늘 만나볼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어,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등급 차량이에요. 가격은 천사백칠십만 원이고요. 세이프 식스 가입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바로 말씀드린 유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외판이 이렇게 쫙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 차주가 외판 이렇게 쫙 하면서 싹 다 그냥 고쳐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 그러니까 좀, 어, 크게 엔진이라던가 미션이라던가 이런 데는 데미지가 없는, 어, 좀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했어요.
음.
흰색이라서 사실 좀 준비를 또 해본 것도 좀 있습니다.
어, 너무 네.
차 진짜 이쁘더라고요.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외관은 화이트 컬러고요. 실내가 진짜 너무 더 이뻐요. 이게 너무너무 예뻐요. 짜잔! 이렇게 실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옵션도 되게 좋은 게 여기 보면은 뭐 차선 이탈, 측후면, 그렇죠.
어머.
반자율주행까지 들어가 있고, 럭셔리인데 거의 프리미엄 럭셔리 정도 급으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우와. 네.
사실 이게 지금 여러분들 제가 만지는 곳마다, 예, 그렇죠.
우와.
교환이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laughs> 제가 만지는 데 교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우와.
근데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이게 뭐 어디가 뭐가 교환이 된 건지 알 수 있나요? 얘가 여기 교환이라고 써 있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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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이렇게 교환이 들어가 있어요. 쫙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유추해 보니까 쫙 긁었겠죠?
음.
그래서 아마 쫙 이렇게 교환한 거겠죠?
아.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부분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물론 계실 수 있습니다.
음.
뒤에도 이렇게 삼 점 삼 사륜이 딱 들어가 있고요.
진짜 지퍼.
그렇죠? 지팔십이죠. 음, 지팔십.
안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좀 수납 공간하고 좀 잘 되고요. 넥스가드 이렇게 좀 잘 되어 있고, 자, 뒤에 이쪽 옆에 쪽에 측면 쪽 보면은 휠하고도 이렇게 깔끔하게, 아마 이거 하면서 이거 휠도 다 교체하신 것 같아요, 느낌에. 그죠?
와, 휠 엄청 깨끗.
어, 깨끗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쫙. 요쪽 부분은 요거, 요거만, 요거 판금, 이렇게 판금 들어가 있고, 저쪽이 교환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그렇습니다. 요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고차입니다.
네.
사고차 별로이신 분들은 영상 끊고 다른 거 보시면 돼요.
네.
저희가 요거 G 팔십 설마 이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예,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예, 열선 딱 있고, 예, 그리고 조수석 walk-in
음.
프론트 이렇게 돌아 앞으로 뒤로 이렇게 이렇게 넘기면 이렇게. 아, 사실 G 팔십 요, 요 연식의 요 디자인이 상당히 저는 조금 이쁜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예, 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음?
뭐 핸들 열선, 뭐 키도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 들어가 있고, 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와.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랩 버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그렇죠, 아날로그 시계, 뭐 멀티미디어, 에프엠, 에이엠 라디오, 디엠비 미디어, 현, 그리고 여기 딱 보시는 것처럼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어머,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네? 우와, 옵션 진짜 좋네요.
어, 옵션 진짜 좋다. 십사만 킬로 딱 주행을 했고요. 네, 열고 닫고 이런 뭐 기능상 사고 났다고 해서 기능이 안 되거나 뭐가 차가 엔진 경고등 들어오거나, 사실 저도 중고차 하면서 엔진 경고등에서 이렇게 좀 초연하는 거지, 제가 저도 만약에 일반인이면 엔진 경고등 딱 들어오면은 아 당했다, 아 잘못 샀어, 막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음. 음. 무섭. 음. 음.
되게 부정적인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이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경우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부터, 왜 엔진 경고등이라 해서 뭐 엔진이 갑자기 뭐 망가지거나 뭐 문제가 생기거나 뭐 이렇다기보다 그냥 센서가 잘못 오작동되거나 뭐 간단한 소모품 하나 교체하거나 산소 센서, 특히 이제 G 팔십 산소 센서 잘 나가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그쵸, 그쵸.
산소 센서라던가 뭐 이런 거거든요.
음.
비용도 얼마 안 비싸요.
네.
십몇만 원밖에 안 합니다.
음.
일단 사람들이 봤을 때 딱 들어오면은 어! 자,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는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안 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에 가격적인 부분은 이제 화이트 컬러도 많이 없고, 지금 봤을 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에 실내 베이지 컬러 시트에다가 옵션이 뭐 반자율 주행까지 싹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옵션과 어 뭐 기능과 이런 부분에서 만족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상당히 극대화 될 수 있지만, 내가 좀 걱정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우리 안녕마이카 점 엔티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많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여러분들 전국 어디든 비대면으로 배달됩니다. 아, 마지막으로 할부 당연히 됩니다. 사고했다고 해서 할부 안 되는 거 아니고요. 어, 그리고 수원에 오시면 직접 시운전하고 한번 어, 드라이빙 해보면서 차량에 대해서 검수, 그리고 저희가 무료로 리프트 이런 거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명차 중에 명차죠. 정말 어, 오랫동안 기다리신 분들 안 기다렸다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제네시스 DH 모델입니다. 어? 아닌데요? 그죠?
팔공인데요?
지팔공인데요? T스포츠인데요?
네.
네, 요거 DH 모델입니다.
오.
그러니까 외관만 봐서는 그냥 완전 지팔공 스포츠 룩이죠. 근데 이제 허점이 좀 <laughs> 많은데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 지팔공 그냥 스포츠로 하시면 기본 이제 저희 중고차 시세가 이천오백 전후 정도 합니다. 네. 자, 이 차량 가격은 천백칠십구만 원. 색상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컬러, 이 여름 이 다가오는 이 봄 같은 시즌에 너무 비비드한 이 컬러 너무 예쁩니다. 가격이 좀 저렴한데 이유가 있겠죠. 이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차주분이 관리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엔진 소리도 되게 좋고 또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 좋은데 어떤 부분인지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제 완전 무사고에 어, 지팔공 스포츠 개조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거 여기 옆에가 아, 나올지 모르는데 이게 스티커를 좀 붙여놔갖고 제가 살짝 살짝 틀어보니까 이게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죠? 뭐 빛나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전면부는 완전 그냥 범버, 그릴 싹 바꿔놔서 그냥 앞에는 딱 스포츠 룩이고요. 아, 이게 조금 아니죠. 원래 순, 스포츠면은 이게 여기가 더 화려한 휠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건 아닙니다.
네.
타이어를 교체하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타이어는 당장 교체 안 하셔도 되실 정도의 예, 굉장히 컨디션이 좋고요. 여기 하이라이트는 바로 실내에 있습니다. 실내가 아, 이렇게 약간 캐러멜색으로 딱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어머.
이 안에가 사실 그 저희가 그 이 베이지 컬러 시트를 한 지가 그리 오래 안 됐고 한 삼, 사 년 이제 유행 타기 시작한 게 한 삼, 사 년 정도 된 거예요.
이야. 네.
그러니까 약간 기아 자동차 샌들 브라운, 어 뭐 인디오 덜러 화이트 컬러 막 이렇게 뭐 요트 베이지 막 나오면서 지금은 제조사들이 진짜 화이트 뭐 베이지 컬러 진짜 많은데 이때만 해도 이게 없었죠.
음. 네. 맞아요. 그쵸.
보시는 것처럼 실내 뒤에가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 이거 이십만 안 같아요.
이십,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십만 원 같지 않더라고. 이게 어떻게 이십만이야? 그래서 음. 아, 근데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차주분이 앞에만 한 게 아니라 앞뒤는 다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지팔공 룩으로 딱 이렇게 지팔공 룩이면 지팔공에 T 스포츠로 T 딱 들어가죠. 예. 너 T야? <laughs> 자, 이거 안에는 이렇게 어, 이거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laughs> 자, 안에 이렇게 어, 예비 스페어 타이어하고 후륜이죠, 당연히.
음.
그래서 이렇게 어, 얘 배터리가 뒤에 쪽 있습니다. 아, 요거 보고 이거 사륜 아니에요? 막 이렇게 얘기하죠.
아.
아닙니다.
아.
이건 T스포츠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DH 모델인데 이렇게 껍데기만 바꾼 거예요.
예.
우리 많이 해요, 이렇게.
음.
그래서 옛날에 어, 저 S클래스도 육십삼 에이엠지 룩 이렇게 해서, 아니면 마이바 룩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절대 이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쵸, 그쵸. 마이바흐. 네.
오해하지 마시고. 이런 오해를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laughs> 이런 오해를 받아서 그래요, 제가. 자, 뒷좌석에는 오, 이렇게 편안한 시트와, 예, 이렇게 열선과 그리고 프론트를 조정할 수 있는 이렇게 어, walk-in 시스템 딱 들어가 있고, DH 같은 경우에는 진짜 고장도 거의 안 나고요. 또 지금 사시기에 부담 없는 가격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키로수가 있지만 전 차주분이 진짜 제가 봤을 때 사고도 완전 무사고에 관리를 너무 잘 하신 것 같아서 딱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 정도면은 어떤 분이 타셔야 되냐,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삼십 대 이 딱 정해 드릴게요. 딱 스물다섯에서 사십오 세, 아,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싱글이신 분.
음.
<laughs> 아, 물론 이제 또는 이제 이렇게 돼요.
아. 오, 네.
오십 대 이상이신데 나는 어, 와이프의 눈치를 안 보고 산다.
네. 어.
음, 스파크나 이런 데일리 카가 있고 세컨 카로 하겠다, 이런 분들.
음.
아니, 안 하셔야 되는 분들 있어요. 키로수 엄청 많이 타는데 막 한, 한 달에 막, 어, 막 뭐 한 오천 킬로씩 막, 어, 일 년에 막 칠, 팔만 타는데 절대 안 됩니다.
어. 음.
자, 두 번째, 어, 나는 좀 그냥 조용조용하고 너 눈에 튀는 거 싫어하고 그냥 나는 그냥, 어, 조용조용히 다니, 안 됩니다.
음.
예, 파랑색의 이거 스포츠룩이에요. <laughs> 절대 예, 이런 분들은 좀. 그리고 마지막 이십만 넘은 차들은 조금 불안해.
음.
어, 소모품도 좀 불안하고, 예, 좀 차가 언제 망가질지 모르지만 이런 뭔가 이렇게 마-, 마음속에 끌어올리는 요게 있는 분들, 이 세 가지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가급적 뭐 아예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조금 다른 차량도 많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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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사실 제가 만약에, 어, 이렇게 DH 산다 그러면 저는 탑니다.
오.
어, 왜냐면 너무 이 차량을 좋아하고, 어, 이거 키도 원래 DH 키가 아니라 지팔십 키로 이거 다 아주 센스가 있네.
그쵸. 오, 지팔공 키네요? 오, 대박이다. 진짜 짱이다.
이런데 하나 디테일한 거 보여서 요 안쪽에 제네시스, 네, 정말 사랑하셨나 보다 이거.
그러니까요. 와. 아니, 이거 휠만 바꾸면
어. 진, 어, 휠만 바꾸면. 근데 그 휠 바꾸잖아?
네.
또 뭐 바꾸는지 알아? 핸들 바꿔야 된다?
아, 아.
핸들 바꾸잖아? 이 기어 노브 바꿔야 된다? 기어 노브 바꾸잖아? <laughs> 엔진 바꾼다?
그냥 다시.
<laughs> 뭐예요, 상관없죠? 아, 옵션? 예, 여기 보면 모던입니다. 그냥 <laughs> 크루즈 기능과 열선 통풍, 뭐 핸들 열선, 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기능 들어가 있고요. 프로, 오디오 한번 들어보자. 이거 순정 오디오잖아요, 그죠?
음.
렉시콘도 아니거든요. 한번 들어볼게요.
오.
아, 순정인데도 이 정도면 옵션 되게 약간 차 너무 좋은 것 같아. DH 부담 없잖아 솔직히.
네.
이십이만 킬로에 여러분들 소리 들어보실래요? 자, 엔진 소리?
와.
어, 이거 약간 G 팔십 소리 나는데?
오.
<laughs> 아, G 팔십, G 팔십 스포츠.
네. 와, 이거 관리 진짜 잘했나 보다.
어, 잘했네요. 예, 엔진도 거의 떨린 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고, 이런 여러 가지 컨디션, 실내 이런 어떤 핸들 열선 있으니까 좀 스티어링 좀 해지거나 많이 대시보드 상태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 관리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근데 디에이치가 저희 뭐 여러분 보지만 삼십만 이런 거 차량 많이 있어서 굳이 이십만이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네.
엔진 소리 진짜 좋다, 그죠?
야, 진짜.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 팔십이 아니라 제네시스 DH 여러분 만나봤는데요. T스포츠는 좀 봤는데 파란색입니다.
네.
네, 순정입니다.
음.
안에 하우스 보니까 순정이더라고. 예. 자, 이 차량 여러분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수원으로 냅다 뛰어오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못 오신다, 예, 그러면 집 앞에 안전하게 예, 배송해 드릴 거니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십만 넘었다고 해서 저희가 어, 할부 안 되거나 그런 거 없기 때문에 다 가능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날씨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겨울.
와, 자, 올겨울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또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또 오늘 준비한 차는 전문용어로 가오라고 하죠.
그렇죠. 예. <laughs> 예.
가오다시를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예, 뭐 그런, 예, 뭐 일본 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자, 오늘의 준비한 차는 제네시스 G 구십.
<laughs> 네. 이야.
아, 그럼 또 여기서 야, 그래, 마, 당연히 뭐 이해하죠.
비싸잖아.
요즘에 경기도 어렵고 돈도 없어 죽겠는데 이거 아주 이 녀석이 그냥 거기 계세요? 누구 사람 약 올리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일단 여러분들 가격부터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이천오백구만 원입니다.
이게 이천만 원대라고요?
이천만 원.
이야.
G 팔십 구형 살 가격입니다.
이야.
삼 점 팔 지디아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근데 어, 뭔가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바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아, 키로수가 이십만이요.
네. 네.
딱 이십만이라서, 아, 사실 저번에도 이십만짜리 많이 말씀드리긴 했는데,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좀 큰 대형 세단 차량 같은 경우에 엔진 내구성이 되게 좋고, 우리 에쿠스 봐봐요.
음. 네. 오.
에쿠스 지금 길거리 지나가다 많이 있죠.
네.
뭐 그 차가 뭐 설마 뭐 오만짜리가 지금까지 탈까요? 뭐 그러진 않을 거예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여러분 쭉 다니다 보면은 이십만짜리 진짜 즐비합니다. 예, 뭐 엄청 많아요.
그쵸.
특히 뭐 이런 큰 대형 세단 같은 경우에 장거리 운행 위주의 차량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아, 충분히 예, 여러분들 그거 감안하시면서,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전국에서 일단 제일 저렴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쁩니다. 네, 요거는 이제 엔진을 먼저 처음에 one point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열어서 엔진부터 한번 쭉 보시고요. 어, 깔끔하게 클리닝 작업부터 해서 쫙 다 해놨고요. 팬벨트 돌아가는 소리부터 쭉 들어보세요. 또. 아, 부드럽지 않습니까? 얘는 이제 시작이야. 얘 한 오십만까지 갑시다, 여러분들. <laughs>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뭐 이렇게. 자, 헤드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그널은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 일단 제가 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끄고 키면은 이런 식으로 하이 빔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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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남아 있어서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휠은 약간 빗살무늬 토기 같은 퍼포먼스 이렇게 펜더 부분에 이제 시그널, 그쵸?
와, 이게 너무 멋있어요. 이야.
색상도 약간 되게 고급진 컬러로 딱 돼 있어서 블랙이 아니라 이 지구공이 좀 신기하게 쥐색, 뭐 금색, 은회색 되게 많아.
네.
플래그십 하면 에쿠스 하면 다 검은색.
검은색이었죠. 네.
어, 이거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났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매칭이 잘 됩니다.
네.
자, 쭉 와서 볼게요. 이제 뒤에도 이렇게 휠하고 쭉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지구공 제네시스 어, 삼 점 팔 엔진이 있습니다. 짠 열면은 짜라라라, 트렁크가 아, 어마어마하죠. 그냥 요, 여기에다가 뭐 캠핑 하시는 분들은 캠핑을 하셔도 되고, 뭐 내가 짐을 많이 실어 골프 가방, 기타 등등등 다 싹 다 들어가도 공간이 남아 남았고, 여기 뭐 예, 진짜 뒤에는 예, 요, 저희가 또 아무 차나 추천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키트 장비부터 배터리 이렇게 마개까지 쫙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진짜 깨끗해. 맞아요. 와, 진짜 깨끗해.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트렁크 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부드럽게 닫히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뒤쪽에 펜더 부분에서 쭉 이렇게 보이고 크로, 크롬 라인으로 이렇게 쫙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크롬 라인으로 쫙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깔끔하죠? 자, 뒷좌석 한번 볼게요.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와, 일단 문짝 자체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되게 두껍고 굉장히 넓고, 뒤에는 이렇게 요 정도. 아, 편안하죠.
어, 진짜 넓네요.
올 설에는 요거 타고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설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야.
저희가 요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설에도 정상 영업을 한다. 저는 영업을 다 하기 때문에 연중 무휴입니다. 쉬는 날이 없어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잘 정상 작동되고 있고, 뭐 리어 커튼, 열선, 그 다음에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우리 앞에 이렇게 에이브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작 버튼이 뒤에도 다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딱 열기면은 나와라 시거잭 공조기. 자, 그러면 이제 어, 옆에 스피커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예, 들어가 있고요. 자, 앞에 일 열 들어가 보시죠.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저희가 다 모든 걸 맞출 수는 없어서 딱 정말 원하는 필수, 정말 필수 옵션들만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뭐 그래서 아, 옵션 너무 깡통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제네시스는 기본적으로 옵션이 잘 들어가 있거든요. 뭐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뭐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측후면 센서, 차선 이탈 뭐 이런 거 쫙 다 들어, 빈 공간 없이 깔끔하게 다 꽉꽉 채워져 있고요. 뭐 전동 텔레스코프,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과 오토 와이퍼 기능들, 그리고 이쪽에 중앙 쪽에 쭉 보시면 어 굉장히 시, 이게 십이 점 팔 인치인가요? 하여튼 십이 점 삼 인치 그 널찍한 디스플레이어가 딱 내비게이션과 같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어, 화질 잘 되어 있고, 자, 그다음 가운데는 아날로그 시계부터 시작해서 이제 좀 비상등 스위치, 그리고 내비게이션 시스템, 라디오, 블루투스 이렇게, 그리고 공조 컨트롤은 풀 오토 공조 에어컨, 오토 미션, 그리고 auto hold, drive select 할 수 있는 총 네 가지의 drive select, comfort, 스포츠, 에코, 커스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진짜 깨끗해.
이쪽에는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 그리고 후석 리어 커튼, 그리고 키는 메인 키, 스페어 키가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무선 충전해서 무선 충전 랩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당연히 가능하고요. 기능들 쭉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쭉.
와, 옵션 진짜 좋은데요?
예, 지도 뭐 당연히 뭐 대한민국 최고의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요, 요거 딱 하면은 예, 여러분들의 지위가 상승한 듯한 그런 느낌을 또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고, 여기 블랙박스 돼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뭐 블루링크 당연히 기능 탑재되어 있고, 선글라스 케이스, 실내 조명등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마무리 총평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아, 센터, 센터 두 개의 스포츠, 컵홀더, 글로브박스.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연휴 때 타고 갈 만한 정말 근사한 차량 한 대 플래그십 준비해 봤습니다. 가격 너무 부담 없는 이천오백구만 원에 준비했고요. 삼 점 팔 엔진이 들어간 지디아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진짜 싸지 않아요? 그냥 퍼포먼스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받고 싶다, 대표 전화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설 연휴 때 상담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눌러주시면 저희가 영상 만드는 큰 도움이 됩니다. 할부 가능하고 당연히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